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6월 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창세기 31장 36절에서 42절입니다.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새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이 무엇이니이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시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집안 물건 중에서 무엇을 찾아내었나이까? 여기 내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내가 이 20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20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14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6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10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냈으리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우리가 창세기를 묵상하면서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사람이라는 말에는 한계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에 아무런 제약이 없습니다. 또한 사람이라는 말에는 죄의 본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심을 내어 죄를 지었고 그 죄 때문에 죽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거룩하시며 영원하신 분입니다. 라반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와 죄성을 그대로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는 야곱과 함께 지내면서 자기 욕심만 채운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계셔서 자기 재산이 크게 늘었음에도 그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야곱을 이용해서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욕심을 부린 것입니다. 라반은 야곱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얻는 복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지식이 없으므로 어리석은 행동을 했습니다.
그가 야곱과 품삯을 여러 번 바꾸면서 자기 재산을 더 늘리는 것에만 신경을 썼을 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두신 계획을 생각해보지 않았던 것입니다. 라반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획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야곱의 길을 결코 생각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것이 라반의 한계였습니다. 만약 라반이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었다면 야곱과 이렇게 헤어지지 않고 서로에게 더 많은 것을 나눠주면서 기쁨으로 헤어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야곱과 라반은 원수처럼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야곱이 라반과 생활하는 동안 그가 한 수고는 매우 컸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에 14년을 봉사했고 그 후 6년 동안 품삯을 받고 라반의 양들을 돌봤지만 라반에게서 품삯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았다고 야곱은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라반과 함께 있는 20년의 시간을 추억으로 남긴 것이 아니라 수고와 슬픔을 떠올리는 괴로운 시간이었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라반이 야곱에게서 모든 것을 다 갈취해 가려고 한 것처럼 세상은 사람들을 그렇게 이용합니다. 사람들은 세상에서 애쓰고 노력하면 그렇게 애쓰고 노력한 만큼 편하고 행복한 삶이 보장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람들의 바람일 뿐 세상은 결코 그렇게 쉽게 행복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시편 90편 10절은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후에 요셉을 만나러 애굽에 내려갔을 때 바로 앞에서 자신의 나이가 130세이지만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은 전도서에서 사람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수고가 다 헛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도서 2장에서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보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그렇게 했어도 그가 알아낸 것은 사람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라고 말하는 고백이었습니다. 전도자가 고백하는 것은 이렇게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애쓰고 노력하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의 이치와 세상에 주는 것으로 만족해보려고 노력하는 것은 다 헛되고 헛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결코 사람들에게 참된 만족과 기쁨과 행복을 주지 않습니다. 라반이 야곱을 20년 동안 혹사시키고 그의 모든 것을 다 빼앗으려고 했던 것처럼 마치 모든 것을 다 줄 것처럼 다정하게 다가오지만 나의 모든 것을 다 빼앗아가는 것이 이 세상의 본 모습입니다. 그래서 전도자 솔로몬은 전도서 12장에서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너는 청년의 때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할 대상은 이 세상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13절과 14절에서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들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앗아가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내가 세상만 바라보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 모든 것을 심판하실 하나님으로 인해 두려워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가 지금 수고하여 애써서 얻으려는 것들은 일시적인 것들입니까? 영원한 것들입니까? 세상에 속한 것들은 다 일시적인 것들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은 모두 다 없어질 것들입니다. 오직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이 영원합니다. 오늘 세상에 속한 일시적인 것들을 얻기 위해 수고와 슬픔 속에서 인생을 보내기보다는 영원한 것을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지혜로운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